안녕하세요. 며칠 전에 피부에 빨갛게 화농성 여드름처럼 올라왔길래 별 신경 안 쓰고 좀 간지러워서 긁고 말았는데 방금 꺼꾸리라고 하는 허리 펴는 기계 있죠? 얼굴에 피가 쏠렸어요. 이런 식으로 보라색 멍이 들었어요. 이마와 볼 둘 다 비슷한 시기에 생겼어요. 피멍이 든 거죠. 꺼꾸리를 하면 얼굴의 압력이 높아지죠. 높아지니까 혈관 안에 있던 피가, 적혈구가 바깥으로 많이 나오게 됐어요. 그만큼 피부 밑에 진피에 있는 모세혈관이 약해져 있는 겁니다. 그러한 압력 견디지 못할 정도로 진피의 모세혈관이 약화되어 있는 겁니다. 보라색 멍 이외에도 피부를 보면 검, 거뭇거뭇하죠. 그럼 평소에도 진피 기능이 낮아져 있었다는 겁니다. 이마도 보면 뭐 여드름뿐만 아니라 거뭇거뭇해져 있는 피부들이 있다는 것은 그만큼 진피 기능이 낮아져서 염증에 대한 대처 능력이 낮아지기 때문에 염증이 활발하게 진행이 되고 그래서 여드름이 계속 발생하는 겁니다.